실버웨스트입니다. 아, 오늘은 어, 어제
아, 매력이님 어서오세요. 날씨 추운데 애쓰십니다. 아닙니다.
지느러미가 되게 이뻐요. 지느러미. 자, 사십칠 센티미터짜리 돌가자미입니다. 빠세!
구독! 좋아요! 빠세! 구독! 좋아요! 빠세! 괜찮나요?
예, 안녕하세요. 실버웨스트입니다. 예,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포인트는 어, 광양에 있는 와우 포인트라고 현지인 분이 알려주셨는데요. 지금 그쪽 포인트를 직접 진입하지 않고 여기, 아, 예, 여기 보이시는 이 모래톱 같은 데서 하시면 된대요. 예, 간조가 되면은 약간 스탠드만 앞쪽으로 밀어놓고 그 다음에 들물이 되면은 스탠드를 후진시키면서 하는 그런 낚시 방법입니다. 여기 또한 기수지역이에요. 아까 그 기로대교 인근이고요. 음, 포인트는 한 사십 미터만 투척하면은 한 수심이 십 미터권 정도는 나온다고 합니다. 예, 진입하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어 보이고요. 말씀하시는 거론 어, 나름 편해 보이네요. 어, 저기에서는 많은 분들이 하시기에는 좀 힘들고 혼자 혹은 둘이 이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예, 여기도 나오는 거는 뭐 감성돔, 기수지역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민물까지 감성돔이 올라오고 도다리, 그 다음에 붕장어 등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리고 차로에서 진입해야 되기 때문에 뭐 차는 안전하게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한 번쯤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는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도전 한번 해보시고 진한 손맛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빠세이.